모두들 오늘 비디오에서 암호화 거래를 통해 하루에 100달러 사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보여줄 것입니다. 기술 지식이 없으면 이 금액을 벌 수도 있습니다. 경험 거래자 중 하나를 따라야 하며 거래는 자동으로 실행되고 이익은 귀하의 계정에 크레딧됩니다. 이제 사본 거래를 시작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이 상인을 선택한다고 가정하자. 나는 그들의 계정 내에서 얼마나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지 완성할 것입니다. 또한 940 플러스의 승리 거래수와 거래 손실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 내역을 클릭하면 해당 거래의 전체 내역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본 거래에 대한 모든 세부 사항을 확인한 후 거래를 수행할 금액을 입력하고 지금 사본을 클릭하십시오. 간단한 절차입니다. 더 많은 BingX는 세계 최고의 암호 거래소이며 350개 이상의 상장 암호 화폐를 나열했습니다. 총량은 24시간입니다. BingX는 또한 향후 거래를 지원합니다. 시장 변동성에서 최대 150배의 레버리지 및 수익으로 긴 짧은 포지션을 지원합니다. 그리드 거래, spot grid 및 선물 그리드 거래로 개인 거래 전략 및 24/7 수익을 창출하십시오. 모든 암호화 통화를 사고 팔려면 현장에서 클릭하십시오. 여기에서 거래 차트를 볼 수 있으며 시장을 분석하고 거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현물, 영구 및 마진 거래에서 동전을 사고 팔 수 있습니다. 그들은 친절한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향후 거래를 위해 파생 상품을 클릭하십시오. 당신은 표준 미래와 영원한 미래의 옵션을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다른 코인의 150배의 레버리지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미래의 거래자라면 이것이 가장 좋습니다. 거래 수수료가 매우 낮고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휴 마케팅을 통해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친구를 추천하고 함께 crypto를 얻으십시오. 현물 및 선물 거래에서 거래 수수료를 공유하십시오. 초대 링크를 복사하여 친구나 친척에게 보내고 수입을 시작하십시오. 그게 다야. BingX 카피 기능에 개입한 경우 먼저 설명의 링크를 클릭하여 계정을 만드십시오.
그런 다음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십시오. 비밀번호를 추가하십시오. 다음을 클릭하십시오. 이제 귀하의 계정이 BingX에서 생성됩니다. 내 자산을 클릭하고 동전을 입금하고 수입을 시작하십시오. 200달러의 첫 입금 시 최대 2달러 사인을 적립할 수 있습니다. 및 300 예금의 3달러 사인. 내 초대 링크도 설명으로 제공되므로 내 추천을 통해 계정을 만들어 커뮤니티에 가입하십시오. 그들의 프로젝트에 대한 완전한 세부 사항을 제공합니다. 트위터와 다른 소셜에서의 프로젝트를 따라 최신 업데이트를 모두 받으십시오. 의견 섹션에서 질문할 수 있는 것이 있으면 모든 질문에 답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Cryptocurrency와 관련된 최신 비디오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